1961년에 출생한 분들이 63살이 되는 2024년부터 정상 노령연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에는 1962년 출생자가, 2026년에는 1963년생, 2027년에는 1964년에 태어난 분들이 각각 노령연금을 받게 됩니다. 보통 퇴직 후 3년 정도 지나야 정상적인 노령연금을 받게 되다 보니 최대 5년 이내의 범위 안에서 연금을 미리 받는 조기 노령연금 수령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찬반 양론도 분분합니다. 정답은 없지만 아래와 같은 이유 등으로 고민한다면 조기 노령연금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조기연금 신청하자. 퇴직 후 재취업하거나 개인 재산이 있고 노후 자금이 넉넉하다면 그냥 제때 정상 노령연금 받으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생활비가 부족해 빚을 내거나 주위에 손을 벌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조기연금 신청하면 됩니다. 소득이 없거나 월 평균 소득이 298만 원을 넘지 않으면 조기 노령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최대 5년 일찍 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미리 받을수록 그만큼 감액됩니다. 평소 건강에 자신이 없다면 미리 받아 의미 있게 쓰자. 조기연금을 받으면 1년에 6%씩 감액돼 3년 정도 당겨받으면 수령액이 18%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정상연금 월 100만 원을 받을 분이 3년 미리 받으면 18% 감액된 82만 원을 받게 됩니다. 조기연금을 신청한 뒤 그동안 받게 되는 누적연금액이 정상연금을 받았을 때 누적연금액보다 적어지는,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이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76에서 78살 정도라고 합니다. 이보다 더 오래 살면 조기연금 신청이 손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몸이 불편하고 건강에 자신이 없다면 한 살이라도 건강할 때 받아서 가족들과 여행도 하고 필요한 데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건강보험 피부양자 유지수단. 글쎄요. 건강보험 피부양자 유지 요건이 강화돼 소유한 집의 과세 표준이 5억 4천만 원 이하일 경우 국민연금을 포함한 연소득이 2천만 원을 넘으면 피부양자 지위를 잃게 됩니다. 국민연금 월 수령액이 167만 원 정도만 돼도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피부양자 유지를 위해 손해를 보더라도 조기연금을 신청하라는 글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것도 맹점이 있습니다. 월 연금액이 150에서 160만원 언저리에 있는 분들의 경우 정부에서 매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연금을 올려주기 때문에 몇 년 안 가서 월 수령액이 167만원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어쩌다 기타 소득 등 추가 소득이 발생할 수 있어 월 167만원 유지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조기연금 받아 투자하면 된다. 연금을 미리 받아 투자를 잘해서 수익을 내면 오히려 이익이 된다며 조기연금을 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지하다시피 9만원, 10만원 갈 것 같던 삼성전자가 급락하면서 5만 전자로 추락한 경우를 보듯이 예상치 못한 변수가 많은 시장에서 투자 수익 내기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최근 조기연금 신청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를 보면 조기연금 수급자는 2020년 67만여 명에서 2024년 4월 말 89만 4천여 명으로 해마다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기연금을 가장 많이 받으시는 분은 월 240만원 정도고 평균 70만원 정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기연금 수령을 검토할 수 있는 4가지 경우를 간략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부족한 생활비 충당, 건강 염려 이 두 가지 경우라면 조기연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조기 수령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